오케이. 안녕하십니까. 그치, 오랜만이지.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요즘 바빴습니다. 시간이 진짜 없었어요. 저도 오랜만에 하니까 좋네요. 미리 생일 축하해. 고마워. 다들 빨리 밥 먹어, 밥 먹어. 원래 밥이나 먹자 이렇게 할 때 같이 먹어야 돼. 그래요. 잘 다녀올게요. 저는 다들 건강히 잘 지내고 평생 잘 살고 있고 아프지 말고 다들 다 또 각자 잘 살 때 딱 만나면 얼마나 또 기분이 좋아. 아니, 그런 얘기 하지 말라면서 그런 얘기 계속 올리고. 로고송을 안 했구나. 밥밥밥밥이나 먹자요. 네? 그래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자. 나도 건강하고 행복할게. 내 옷 왜 그러냐? 또 다 찢어져 있어서. 내 옷은 다 찢어져 있어. 어쩌면 좋아. <laughs> 네.
생일인 친구들 다 축하하고, 앞으로 생일일 친구들도 다 축하하고, 항상 고맙고. 그래, 다음에 만나기 전까지 나는 잘 살 거야. 좋아. 잘 살아야 돼. 그래요. 다들 건강하고, 기다려 주신다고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우리 캐럿들 너무 고맙고. 아, 맞아. 시간 금방 가지. <laughs> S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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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. 음악 소리 너무 크지? 그래, 음악 소리 세 칸 줄였어. 하... 막상 또 뭔가 <laughs> 그래요. 2년 뒤에 건강해져서 만나요. 나도 진짜 진짜 좀 안 아프고 싶다. 진짜 진짜 안 아프려고 열심히 살아볼게요. 민망해. 그래, 진짜 다 고맙고 잘 지내고 있고, 다들 잘 먹고 다니고, 내 걱정하지 말고 나 또 알아서 잘 하고 올 테니까. 오케이. 카라토の皆さん、また会いましょう。 <laughs> 아이고, 우리 할머니들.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를 빗대어 표현한 거야. 캐럿들의 할머니라는 게 아니라. <clears throat> 아무튼 다들 잘 있고 또 보자.
안녕. 다들 충전 뿅. 찡. 갈게. 갈게. 안녕. 아, 이렇게 하면은 또 너무 분위기가 애매해지니까 오케이. 다들 잘 지내고 안녕. 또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